딱 좋으신데요. 딱 이게 거의
<laughs> 나빠 나빠 이거. 다음 거 다음 거 이제 좋아.
자, 준비. 하나, 둘, 셋.
거제도 사람에게 대구는 단순한 물고기를 넘어서 거제도 밥상에 풍요를 이루고 또 거친 바다마저도 움직이게 한 힘이었습니다.
한국인의 밥상 하면은 사실 최불암 선생님이죠. 대들보 아니에요? 대들보라고 해야 되나? 그냥 선생님이 가장 많이 떠오르고 선생님의 나레이션 자체가 너무나 힐링이었고요.
그 표정에서 그 몸짓에서 아주 맛있는 음식이 다 돼요. 그 최불암 선생님의 그 아주 장기죠, 그게. 그분한테 풍기는 그 매력이 그 14년 동안을 끌어오지 않았나.
How many years can a mountain exist before it is washed?
네, 돌아보니 저에게도 모든 순간이 선물 같은 시간이었습니다.
한국인의 밥상의 새로운 주인공 최수종 씨가 전하는 따뜻하고 정겨운 이야기와 음식들로 풍성하게 잘 차려주시길 기대하겠습니다.